파랑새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푸른이에요. 오늘은요, 올스타 타워 디펜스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아주 아주 멋있고 화려하게 생겨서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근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레벨이 있는데 레벨 빵! 저 레벨 빵이네요. <laughs> 보면은 79, 134 뭐가 많은데, 아 좋아. 보면은 트라이얼 모드, 무한 모드, 스토리 모드가 있는데 저는 스토리를 좋아하니까 스토리 모드 한번 해볼게요. 인벤토리? 뭐야? 대박. 코쿠? 오, 공격 어쩌고저쩌고. 이거 잠깐만, 이거 드래곤볼 손오공이랑 이거 나루토 아닌가? <laughs> 자루투래, 자루투. 오, 잠깐만. 아, 이거 몬스터 같은 게 있고. 소환을 하는 건 뭐야? 오, 뭐야? 골드 이야, 뭐가 많은데? 감정 표현도 할 수 있고. 자, 어찌됐든 이거 나의 캐릭터 몬스터로 뭐 싸움을 하는 그런 게임 같고요. 자, 스토리 모드로 한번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토리 모드. 디디디. 어이, 뭐지? 비어있음, 비어있음, 비어있음. 많은 게 비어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들어가 보자. 안 들어가지네? 준비되지 않음. 비어있음. 비어있으면 내가 들어가야지. 야, 들어갈래, 들어갈래. 아, 안 들어가지? 아, 유닛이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고? 뭐 어떻게, 아, 장착하기. 좋아. 됐다. 됐다. 한판 붙자. 오, 들어가진다. 오, 대박. 비기너 사가? 들어가자. 우와, 그린맨? 와, 뭐야? 스타트. 오, 뭐야? 오, 손오공이 제 여기에 들어와 있어요. 스타트. 출구. 오, 대박. 뭔데? 된 거야? 아, 좀 느려서 그렇구나. 올스타 타워 디펜스 지금 시작합니다. 오, 뭐야. 오, 아, 이거 디펜스 게임이구나. 자, 웨이브 한 번에, 지금 파도결이 지금, 잠깐만, 극단적인, 뭐야, 표준? 아, 어려움이구나. 표준으로 하겠습니다. 왜냐? 좀 맛보기니까. 자, <laughs> 대박. 아, 귀여워. 아, 오케이. 이거 설치하는 거구나. 이렇게. 자, 어디다 설치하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아, 나오네? 오, 대박. 설치를? 잠깐만. 얘는 설치가 안 되고 얘는 돼? 자, 일단 설치를 해볼게요. 왜 얘는 안 돼? 아, 이게 설치가 얘는 위에다 할 수 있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잠깐만, 나 돈 없는데?
헐. <laughs> 다음 웨이브? 아니. 아, 예, 오케이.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여기다 설치. 오케이. 오, 대박. 오오오오, 대박, 대박. 오, 오, 쏜다, 쏜다. 뭐야? 왜 공격 안 해? 쏜다. 오, 오. 겁나 세, 겁나 세. 외국인 솔저 얘 잡아. 뭐, 시간이 걸리는 거야? 오, 오, 시간이 엄청나게 느리네. <laughs> 아, 이거 앞에다 설치할걸. 공격당 2초? 업그레이드. 어? 업그레이드 잘못했어. 아, 이런! 업그레이드 잘못했어. 업그레이드 잘못했어. 자, 웨이브 다 덤벼. 이거 되게 재밌겠다. 제가 이 타워 디펜스를 좀 나름 재밌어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은근 하는 맛이 있어. 오, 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외국인 솔저 이 한 방 남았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돈이 없는데요? 돈이 없어요. 돈이. 아유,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공격해. 오, 수리검 던지네, 수리검. 오케이. 해주고 여기다가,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다가 설치. 오케이. 안되겠다. 오케이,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저 얘 못 잡나? 아, 잡을 수 있지? 오케이. 자, 설치해주고요. 됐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 잘 잡는다. 우후, 나이스. <laughs> 내가 다 잡아버릴 거야. 내가 다 잡아버릴 거야. 호호, 멋있네. 응? 아주 멋있어. 오케이, 다음 웨이브 들어오세요. 웨이브가 들어와야, 에? 이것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들어와. 다 들어와. 한판 붙자고. 손오공이 이거 데미지는 세네. 오, 잠깐만, 큰일났다. 헉? 얘네들이 좀 센 걸 내가 생각을 못했네. 안돼! 오케이, 마지막. 판매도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잡았고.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니깐요. 자, 여기다가 설치. 오케이, 됐어. 덤벼. 웨이브 들어와, 들어와. 웨이브 들어오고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잡을 수 있지? 오케이, 잡아.
자, 손오공으로 에너지포를 쏴줘야 됩니다. 오케이, 에너지포 발사포. 오, 좋다. 나이스. 아, 이제야 든든하네. 여기 가운데에서 그냥 손오공이 에너지포를 한 방에 써주고. 아, 이거 이동하면 참 좋은데 이동 못하죠? 자, 업그레이드 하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지고. 에어, 아, 공중에만 설치할 수 있고, 그라운드 땅에다 설치할 수 있고. 오케이. 아, 너무 좋네. 여기다가 설치. 오케이. 오케이. 이 코너에다 설치하는 게 제일 좋은가? 모르겠네요. 모를 땐 그냥 해. 잠깐, 설치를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max 꽉 찼다고? 아, 잠깐만. 여기다 한번 설치해주고. 아, 오, 자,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오케이. 업그레이드. 오케이. 웨이브 클리어. 잡아, 잡아. 얘 못 잡는 거 아니지? 오케이, 잡아주고. 휴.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주고요. 오케이, 됐어. 휴, 업그레이드 됐고요. 아, 이게 1, 2, 3, 4. 아, 8마리. 8마리밖에 안 되네. 다음 웨이브 들어와, 들어와. 웨이브 들어와. 웨이브 들어와. 다 들어오소. 난 무섭지 않소. 오케이. 사정거리가 되나? 어우, 나 무척세. 전혀 무섭지가 않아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3, 3, 4, 5, 4, 5. 아, 범위도 길어지는구나. 그럼 무작정 업그레이드 해야죠. 나이스. 업그레이드 가고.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아, 오늘 짧게 게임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엄청나게 긴 거 제가 선택했네. 이거 진짜 길겠는데 게임? <laughs> 이거 엄청 길겠는데 이거. 하지만 재밌는 게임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재밌게 재밌게.
오, 예. 잠깐만, 잘 싸우고 있지 얘들아? 오케이. 덤벼 덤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를 좀 골고루 해줘야지 좋습니다. 그래야지 다 같이 세지니까. 한 명만 세지면 안 돼. 그럼 다른 쪽이 잘 안 되니까 방어가. 아, 이제 막 그냥 쭉쭉 잡네. 자, 이 녀석들. <laughs> 아, 이게 범위가 짧나? 아, 범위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됐어 됐어. 뭐 이 정도면 뭐. 아, 8명 꽉 찼네요. 꽉 찼대. 그럼 뭐 어떡하라고. 아, 여기다 설치를? 아, 여기다도 못하잖아. 뭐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는 건가? 자, 거의 다 깼어요. 근데 거의 다 깼고요. 다음 웨이브 들어오세요. 잠깐만, 애들 막 들어오는데? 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난 무섭지 않다고. 잠깐만. 뚫린다. 뚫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잠깐만. 아, 이거 다음 웨이브 뽑는 게 아니었는데. 아, 실수했습니다. 다음 웨이브를 내가 너무 뽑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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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린다. 안돼, 아니. 어우, 웨이브. 아, 큰일났다. 뚫렸다. 아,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잘하다가 지금. 아, 잘하다가 지금. 아, <laughs> 아, 망했다. 아, 망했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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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안돼, 안돼. 아, 다 깼는데. 으아, 띠리리. 아. 자, 파랑새 여러분, 아, 오늘 타워 디펜스 제가 즐겨봤는데요. 어우, 상당히 상당히 재밌게 했어요. 아, 처음에는 쉬워가지고 좀 얕잡아봤다가 결국엔 제가 지고 말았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아주 아주 재밌게 도전을 해보겠고, 제가 경험치 이런 걸 좀 얻었는지 모르겠는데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네. 자, 어찌됐든 다음에 또 제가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어우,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안녕 여러분.